아, 예. 그 옛날 생각난 길에 썰 하나 풀어드릴게요. 옛날에 진주에 그 개보수를 하러 갔어요. 그 복도식 아파트였고, 근데 복도식 아파트에 유리 실리콘이 다 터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 유리를 이제 안쪽에서만 당겨 주기로 돼가지고, 제가 그때 일반 무초산, 그 909 가지고 각을 당기고 있었어요. 근데 어떤 아줌마 오셔가지고 아, 뭔 냄새가 이렇게 나는겨 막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랬죠. 예? 냄새가 나요? 그 아줌마 말이요. 실리콘 냄새 엄청나네. 무지하게 나 억시나네 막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, 실리콘에서 무슨 냄새가 나요? 이랬더만 아, 이 냄새가 안 나는겨. 막, 와, 코를 찌르네 어쩌. 그래서 제가 헤라 헤라 해가지고 들밀면서 <laughs> 이 냄새나 맡아봐요, 맡아봐. <laughs> 이랬더만 아줌마 당황해가지고 이렇게 냄새가 억지로 나는데 뭐 안 나는겨. 아, 맡아보시라고 이랬더만 막 아줌마 도망가는 길에 뒷걸음질로 <laughs> 쫓아가면서 막 <laughs> 맡아보시라고 <laughs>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. <laughs> 그래도 아줌마가 그 도망가면서 아이고 냄새야 막 이러는데 제가 웃겨가지고 <laughs> 그 엄청 웃었어요. <laughs> 그 아줌마도 웃던데, 아, 그 생각이 갑자기 나네요. 아, 그 한 10년도 더 됐습니다. 그 영도에 기남스 그 현장 도와주러 가가지고 그 진주 어딘지도 몰라요. 산골이던데 약간 산비탈. 예, 아무튼 그 사모는 좀 세련되고 그러셔가지고 그랬는데, 어이, 그 실리콘에서 무슨 냄새가 나요? 프라이머 쓰지도 않고 실리콘만 쓰는데. <laughs> 실리콘에서 이제 그 옥심형이니까 옥심 가스가 이제 발생을 하는데, 그건 바로 작업하는 저도 맡기가 좀 힘들어요. 그 777, 그 다우코닝 777, 예, 그거는 이제 치약 냄새 비슷하게 좀 나는데, 그 외로 뭐 909 같은 거에서 뭐 냄새가 좀 저는 맡아본 적이 있나? 예, 조금 고급으로 가야 이제 좀 냄새가 나죠. 그것도 미세해가지고 작업자 아니면은 못 맡을 텐데 냄새. 신나나 뭐 우레탄, 예, 기름 타니까 그런 거는 냄새가 나도. 아무튼 별의별 사람이 다 있어요 진짜. <laughs> 내려가 있습니다.